아니, 영상을 찍는데 마이크가 안 꺼져 있었어요. 대충 얘가 웃겨가지고 화나가지고 대충 그런 거거든요. 야, 고조야, 너 어딨냐? 지름길이니? 아, 지름길로 가자고, 반치. 야, 지름길로 가자고 했잖아. 와, 여기로 사이. 그 다음에 여기 와봐. 그래서 착, 샥, 회얼리. 오, 여기 겁나 길다. 나 이거 갈 수 있거든? 겁나 어려워, 이거. 오, 됐다, 됐다! 킥박! 얼리 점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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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려운 구간까지 왔다. 오케이! 끼룩빡! 아니, 왜 끼룩빡이 안 돼! 완벽한 망겜. 어, 뭐야, 고조랑 같이 가야겠다. 오케이. 어, 뭐라? 쟤도 실패해라. 왜? 떨어졌대요. 아, 나도 떨어졌다. 같이 가라. 파워. 이렇게 가는 거야, 오케이? 시조, 시조. 시조새가 울 때 하는 말은 시조, 시조. 아니, 씨. 아니, 고자랑 자꾸, 아니, 고조랑 운명적인 만남인가 계속 만나. 정석길은 무슨 그런 컨텐츠 망하거든?
오늘 이거 깰 때까지 합니다. 더블 점프 타워 지름길 이거 깰 때까지 합니다. 어차피 쟤는 못 깨니까 일단 저라도 지름길이라도 한번 해볼게요. 와, 긁혀가지고 다시 들어왔다. 고조 긁혀가지고 다시 들어왔다. 하나 떼요. 아, 진짜 롱점프도 못하네. 쌈뽕. 오케이. 키르박! 워럽! 저기 워럽 지름길이나 그런 거 없나? 곡곡곡 점프 점프. 오케이, 끼룩박이다. 오케이. 아, 이거 겁나 어려운데? 이거 못 깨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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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로? 아, 뭐로 밀어서. 그래도 여기까지는 쉽거든요. 저기를 빼면은, 저기서 여기로 가는 거 빼면은 여기까지는 쉬운데 여기서 초보들이 실수 많이 합니다. 기가 보면 압니다. 끼룩박 바로 앞이요. 오! 롱점프 성공! 롱점프 성공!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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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미는 거면 얘기를 해줘야지. 진짜 제작자 아, 시원축구왕님 혹시 무서워가지고 기본길로 가거나 그런 일은 절대 없겠죠. 상남자인데. 그쵸? 유튜브 접어라. 어쩔 TV. 어? 아씨. 아, 진짜 이번에도 나가면 진짜 내 얼굴이다. 나가, 안 나가? 야, 고조야, 같이 가자. 고조야, 내가 너 따라갈게.
아, 못하는데 감도 올려가지고, 아니, 감도 내려가지고. 갑시다. 솔직히 이것도 못하면은 이거 사다리 타기도 못하잖아? 진짜 얼굴이 수준? 같이 가. 아니, 같이 가. 같이 가요, 나랑. 아니! 아니! 화가 났어요. 화가 났어요. 화가 났어요. 화가! 사과해요, 나한테. 같이 가요, 나랑. 나 노란색인데. 고자야, 같이 가자. 여기 갈 수 있는 거 알아? 저 이제 저 집. 너 원래 작긴 해? 너 현실 키로도 겁나 작잖아. 이러네. 안 돼. 아이, 근데 쟤 왜 이렇게 느려, 구조. 아, 빨리 좀 와요. 겁나 느려 터졌네. 이렇게 인코스. 그리고 야, 여기서 한 대도 맞으면 진짜 초보 나오키? 한 대도 그냥 난 안 맞아. 어. 형이야. 수준. 어? 나 이제 한방 구간이자. 이제부터 한방이다. 거기야. 이제부터 한 번에 죽음. 가장 짜증나는 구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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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고조랑 같이 깨는 건데. 고조야, 언제 오니? 쪼리에 쪼리에. 겁나 빠른데 해봐 구간이다. 겁나 빠른데 해봐 키읔. 어, 했어. 형이야.
왜 월 홉이 안 돼. 월 홉으로 날먹하고 싶어. 아니, 모르니까 얘기하지 마. 아, 안 궁금하니까 물어보지 마. 이렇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 왜? 오! 오! 월 홉 됐다! 월 홉 됐다! 빡종타 깼다! 컷!
축하합니다. 축하해. 난 어차피 월 홉도 못하니까.
크크크. 야.
뽀뽀.
아니핑이다, 아니핑. 자자자, 자, 합니다. 둘 중 선택하세요 해서 여기도 하면. 아니, 이거 월 홉 겁나 어렵네. 떨어졌는데. 사요나라 하려다가 떨어졌는데. 그냥 사요나라 해. 사요나라 보쿠로 베이비.
오빠 여기서 월 홉 해봐.
여기는 월 홉 못해. 여기는 glitch만 돼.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는 돼.
저기는 저기 안 돼. 저기는.
아니, 돼.
아, 안 된다고.
돼.
진짜. 안 되잖아.
아까 됐잖아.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오빠 봐봐.
아니, 영상 찍고 있으니까 가. 자, 고조를 도와주러 가겠습니다. 고조야, 어딨니? 그렇구나. 그러니까 고조야, 너 어딨냐고. 태초겠어. 까비! 너 무슨 색? 3층? 나도 3층이야. 어? 저기 고조 있다. 기다린다. 양갈래길에서.
고조가 누구냐?
사람이야.
I love you. 아이시테루 사랑이라고. 어쨌든 빨리 와. 보자. 수준. <laughs>
재밌다. 보는 거.
따라간다. 수준.
수준, 수준, 수준.
헤라, 너가 더 못해.
안 들려.
고조와 겁나 쌈뽕하게 말싸움하는 중. 못생겼어.
갑자기 뭐.
나 고자 따라가야겠다. 고자야 같이 가. 따라왔다. 형이야. 요렇게 가도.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빡종타도 못 깨면 진짜 초보다. 끝.